예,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 말씀드렸던 예, 오양, 종기, 부종세, 그죠? 오양, 한글로 쓰겠습니다. 오양, 종기, 부종세. 볼까요? 다섯 개의 양간은 자, 기를 따르고 세를 따르지 않는다는 거죠. 예. 자, 오음은 뭘까요? 오음 그렇다면 종기일까요? 종세일까요? 오음 종세겠죠. 그래서 뭐가 없어요? 무정의, 정의가 없다. 오양종기 부종세요. 오음 종세 무정이라. 이 내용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이때의 기준은 뭘까요? 이 오양이 첫 번째로는 뭐라고요? 네, 첫 번째로는, 첫 번째로는 자기 일간, 자, 일간에 뿌리가 있거나, 자, 뿌리라고 하는 것은 근을 의미합니다. 네, 일간에 뿌리가 있거나, 그죠? 자, 두 번째, 자, 인성의 뿌리가 있는 거죠. 인성. 인성의 뿌리가 있습니다. 자, 이때 인성은 어디에 있어야 되나요? 이 인성은 천간에, 네, 천간에 있는 인성입니다. 천간에 인성이 있고, 자, 뿌리가 아, 있는 어, 경우에는 아무리 자기를 제외한 세력이 강하다 하더라도 따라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오음, 자, 오음 종세 무정인데, 자, 이, 이 경우에 다섯 개의 음간은 전부 자기 이외의 세력이 강하면 전부 따라갑니다. 하지만 단 예외가 있어요. 단 예외가 뭘까요? 자, 예외. 예외가 뭘까요? 여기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자, 인성의 뿌리가 있는 경우. 자, 인성. 자, 자기 자신의 뿌리인가요? 아닙니다. 인성의 뿌리. 자기 자신의 뿌리가 있어도 쫓아갑니다. 자, 인성의 뿌리가 있는 경우. 인성에 있는 뿌리. 자, 발견이 되신다면, 자, 그것은 따라가지 않는다라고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평진전 평주에 나와 있는 네 가지 사례 차례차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처음 사례 보면은, 자, 임인년에 태어나서요. 자, 임인년에 태어났죠. 예, 임인년. 아, 대체로 임인이라고 하는 것은 대체로 좀 평탄한 분들 많습니다. 예, 그 다음에 정미, 예, 정미 평탄하지 않죠. 예, 까다롭습니다. 예, 그 다음에 기묘. 자, 기묘의 경우에는 좀 역동적인, 그죠? 기묘하다라고 할 정도로 좀 역동적인, 활력 있는, 예, 그러한 삶이 펼쳐질 수 있고요. 자, 을해의 경우는 뭡니까? 자, 을해. 자, 바다 위에 있는 부평초죠. 예, 그래서 굉장히 역마의 기운도 있고, 예, 여러 군데 돌아다니지만, 아, 좀 연약하지만, 아, 나름대로 굉장히 착한 뭐 이런 분들 되게 많거든요. 자, 자, 이 사주의 경우에는 자, 기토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신약한가 신강한가 아, 그 개수를 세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예, 그랬을 때 신약했었죠? 신약입니다. 신약이라면은, 신약이라고 한다면, 자, 기토는 오양에 속하나요? 오음에 속하나요? 오음에 속하죠. 신약하기 때문에 세력을 쫓아가겠죠. 그죠? 예, 세력을 어, 쫓아갑니다. 세력을 쫓아갑니다. 그래서 여기 해묘미 목국을 이루어요. 목. 해묘미 삼합이죠. 예, 목국을 이룹니다. 예, 그래서 이 기토는 말입니다. 무조건 목국을 쫓아가게 돼 있어요. 그렇다면 이분의 용신은 어떤 운일까요? 목운이 왔을 때, 목운이 왔을 때 예, 쫓아가는 것입니다. 자, 하지만 예외가 있죠. 인성의 뿌리가 있다. 그죠? 인성의 뿌리가 있다. 라고 어, 그 예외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예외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례, 두 번째 사례는 아, 계유. 자, 그 사례 보겠습니다. 자, 계유. 자, 계유년에 태어났죠. 예, 계유년에 태어났는데, 자, 이런 분도 좀 그렇게 만만치 않아요. 그죠? 만만치 않습니다. 지금 제가 경험한 바에 따르면. 그 다음에 신유. 신유월에 태어났는데 굉장히 알찬 분이죠. 굉장히 꼼꼼하게 모든 일들을 잘 처리하십니다. 그 다음에 을축. 자, 팔자 세죠. 네, 을축 팔자 셉니다. 그 다음에 신사. 아, 이분들도 좀 이렇게 만만치 않은 분들이에요. 네, 그래서 뱀이 있지 않습니까? 자, 이 사례를 봤을 때, 자, 을목. 그죠? 을목. 자, 을목에 인성이 존재하죠? 예, 인성이 존재합니다. 자, 인성이 뭐가 있을까요? 수생목이니까. 자, 계수가 인성이 되겠죠. 계수가 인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지장간까지 모두 포함해서 보는 건데, 사는 뭘까요? 무경명, 축, 계신미. 그 다음에 유는 뭐죠? 경신. 자, 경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랬을 때 인성에 해당하는 계가 여기 또 하나 있죠. 그죠? 예, 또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있죠. 뿌리. 예, 인성의 뿌리. 예외 인성의 뿌리가 있을 때는, 그렇다면 이 을목은, 을목은 바깥의 세력을 쫓아갈까요? 쫓아가지 않을까요? 자, 예외입니다. 인성의 뿌리가 있기 때문에 바깥의 세력을 쫓아가지 않습니다. 네, 그런 경우가 있고요. 아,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뭐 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정오. 예, 정오죠.
아, 정오년이라는 건 없죠, 그죠? 정오년. 자, 병오를 보겠습니다. 병오. 네. 병오년. 자, 병오년에 태어났습니다. 되게 우리가 신나라고 얘기하죠. 엄청난 정열, 그죠? 네. 한번 불타면은 끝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경인. 자, 경인의 경우에도 좀 무난합니다. 성격이. 예. 성격이 예, 무난합니다. 삶 자체가 평탄하죠. 그 다음에 임오. 자, 임오의 경우에는 굉장히 꼼꼼한 분이에요. 그죠? 예, 뭐 문 앞에 뭔가 이렇게 있, 있는 경우에는 그걸 꼭 치우고 다닙니다. 자, 임인도 제가 무난하다고 말씀드렸죠? 자, 팔자가 괜찮습니다. 임인. 자, 그렇다면 자, 임수. 임수면은 오양입니다. 그죠? 오양이에요. 오양인데, 자, 어떤 때에, 어떤 때에 자기를 고집한다고요? 일간의 뿌리가 있거나 또는 인성의 뿌리가 있는 경우입니다. 예, 그러면 음, 일간의 뿌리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인, 인목. 인목은요, 무병갑이죠. 지장간. 예, 무병갑. 오는 뭔가요? 병기정. 그 다음에 인은 뭐죠? 예, 똑같습니다. 이제. 예, 무병갑. 예, 왼쪽과 전부 같네요. 예, 병기정. 자, 임수에 해당하는, 임수에 해당하는 수가 있나요? 없습니다. 하나도 없습니다. 자, 토, 화, 목. 그죠? 화, 토, 화. 수가 하나도 없어요. 예, 그렇다면, 아, 일간의 뿌리 없죠. 자, 인성이라고 한다면 나를 지원하는 거죠. 나를 지원하는 겁니다. 그러면 금생수가 되, 되기 때문에 경금이 인성이 되죠. 그러면 경금이 또 있나요? 예, 금이 또 하나도 없어요. 살펴보면. 그렇다면 어, 이 사주의 경우에 양간이지만 대체로 양간들은 자기의 고집이 있어요. 예, 자기중심적으로 나가려고 합니다. 절대 바깥의 세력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양, 양간이지만 일간의 뿌리도 없고 인성, 인성의 뿌리조차 없을 때는요, 할 수 없이 세력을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이것은 세력을 따라가게 된다라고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자평신전 평주에 나오는, 처음에 나오는 사례들 몇 가지 실전 예로서 살펴봤습니다. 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